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요 밑에는 로제댄디 6종에 22,000원. 와, 가격 너무 좋죠. 개당 3,666원 정도 하는 로제댄디 사각 롱분이에요. 사각 롱분이라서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쪼로록 노니까 너무 예쁘고, 윗줄은 이 아이는 장미 바구니예요. 앞에 장미 꽃 코사지가 있고 바구니처럼 고리가 하나씩 다 있죠. 장미 바구니 6종에 33,000원인데요. 일단은 장미 바구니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 앞에 이렇게 장미 꽃 코사지가 있습니다. 장미 꽃 코사지가 있고 프릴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땐 사각 같아요. 입구가 프릴로 되어 있어서 귀엽고요. 굽다리 좋고 배수구도 좋고요. 뒷모습 이런 데는 꼭 통나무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장미 바구니 6종 33,000원. 그럼 개당 5,500원 정도 하는데요. 요 아이 올 때는 여기 뭐죠? 손잡이가 붙어서 오지 않거든요. 지금 제가 이렇게 5개 다 꽂아 놨는데요. 이 아이 한번 제가 해볼게요. 엄청 쉽습니다. 고리 붙이는 거는 너무너무 쉬워요. 자, 이렇게 놓고 이 아이 고리가 이렇게 해서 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고리가 6개가 오는데 요 고리를 옆으로 잘 휘어줘요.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구멍 있죠? 왼쪽에다가 먼저 꽂고 이쪽에다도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주고 양쪽으로 이렇게 빠지지 않게 이렇게 주면은 금세 힘 안 들여도 잘 됩니다. 요 화분 뭐죠? 다육이 분갈이 해갖고 지인들한테 선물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인들한테 선물해 줄 때 딱이에요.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를 재보면 이 아이 입구는 대략 10cm 정도 하네요. 가로 세로 대략 한 10cm 정도 하고요. 높이는 높은 쪽으로 하면 9cm, 낮은 쪽으로 하면 한 8.5cm 정도 합니다. 굽다리 좋고 배수구도 좋습니다. 요 화분은 중국산 화분이고요. 이렇게 다육이 하나씩 심어 갖고 선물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웬만한 군생 한 10cm 포트에 있는 군생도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은근 좋아요. 사이즈가 은근 좋아서 10cm 포트에 군생 분갈이 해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앞에 이렇게 장미꽃이랑 잎장이 이렇게 코사지로 되어 있고요. 6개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장미 바구니 6종에 33,000원인데요. 개당 5,500원 정도 합니다. 이게 바디가 주황색에 하얀 꽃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노란 꽃이네요. 연두색에 하늘색, 연두색, 하늘색, 배색에 노란 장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귀엽습니다. 여기도 하나하나 다 말아가지고 넣어줬네요. 말아갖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짱짱하게 와이어로 짱짱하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는 브라운, 정말 통나무 같죠? 브라운 톤에 노란 장미 있고요. 하나는 이렇게 하늘색에 하얀색 장미까지 해서 이 아이는 장미 바구니 6종에 33,000원입니다. 너무 귀엽네요. 선물해주기 안성맞춤인 화분이고요. 다음은 로제 댄디 6종에 22,000원, 6종에 22,000원이에요. 앞에 이렇게 꽃 두 송이가 있는데 너무 이쁩니다. 여기 입구는 좀 좁아요. 입구는 좁고요. 밑으로 내려올수록 옆구리가 조금 통통하고요. 이렇게 굽다리 짱짱하고 배수구도 이 정도면 괜찮아 보입니다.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쁘고요. 이 꽃그림도 예쁩니다. 롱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대에 있는 애기, 아가들, 다육이들 분갈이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를 재보면 입구가 대략 5cm예요. 입구가 대략 5cm, 외경이 5cm, 내경은 3.8 이 정도 되고요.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요. 그래서 안쪽은 좀 더 공간이 넓습니다. 여기 옆구리 사이즈를 재보면 옆구리는 대략 한 6.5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높이는 대략 9.5cm 정도 합니다. 파스텔 핑크로 되어 있어요. 전부 다 파스텔 톤으로 해서 너무 예쁘죠. 지금 보면 이렇게 하늘색이랑 파란색도 있어요. 꽃그림은 똑같고 사이즈도 똑같고요. 바지 색상만 다르고요. 굽다리 정말 짱짱합니다. 요 화분도 중국산 화분인 거고요. 이렇게 연한 노랑, 연한 노랑, 연노랑 이런 느낌의 꽃, 해바라기 꽃 같죠? 이렇게 꽃 두 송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린 카키색의 해바라기 꽃 두 송이. 얘네들은 사이즈 디자인 똑같고요. 지금 보면 이렇게 바지 색상만 달라요. 이 아이는 보라보라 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그런 거 있잖아요. 사탕금, 소인지금 그런 아가들 분갈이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러블리 로즈 몇 개 그렇게 분갈이해줘도 너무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은 이 아이는 로제 댄디 6종에 22,000원, 개당 3,666원 정도 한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장미 바구니 6종과 로제 댄디 6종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